예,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키워드 정리해서 보면 시장과 연준의 차이, 이게 시장에서는 6번, 연준은 3번, 그런데 3번이나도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글로벌 증시가 조금 조정을 보였고, 특히 이제 기관 매도가 집중적으로 나오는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외국인들의 선물 세력들이 또 이용을 하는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군들, 특히 최근에 강했던 제약주들이 약세를 보였죠. 그 원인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금속 일부 2차 전지주 정도 올라가긴 했지만 시장을 돌릴 정도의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내용들 점검해 보면 첫 번째 고민은 연준하고의 어떤 힘겨루기, 제가 이제 이런 표현 드렸는데 지금 어쨌든 금리는 더 이상 안 올라가는 건 맞는데 금리 인하가 3월에 된다라는 보장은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인하에 대한 어떤 시점 논의가 없었다라는 거는 1월에 급하게 논의해서 3월부터 내려야지 이럴 가능성 얘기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우려를 자극을 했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6번 인하는커녕 3번도 쉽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지금 6번 내리고 3월부터 내리고 이런 기대감이 무리한 건가? 그러니까 이런 어떤 우려를 했고, 또 이제 중도에 가까운 토마스 바킨이라는 사람이 이제 상황에 따라선 전제 조건 달았지만 인상할 수도 있어. 그런 경우의 수도 있어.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시장이 그동안의 기대가 너무 과했구나. 이런 어떤 판단을 하면서 이제 좀 밀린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미국의 어떤 달러 인덱스가 최근에 슬금슬금 강세를 보이면 달러 강세는 투자자들에게는 상당히 압박이 되거든요. 돈을 사람들이 쓰는 게 아니라 찾아간다. 그러니까 이제 투자했던 거를 팔고 현금화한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달러화가 강세를 보일 때 신흥시장 쪽 주식시장은 좀 어렵게 돌아가게 되죠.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이 됐고, 세 번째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 저는 이거라고 봐요. 그냥 이것 때문에 연초에 이제 매도 수급을 그냥 시장에서는 그냥 하락 이런저런 이유로 갖다 붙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지금 작년도 연초에는 되게 심플하게 일주일 조금 더 되는 정도로 나오고 끝났었는데, 그 전에로 보면 예를 들어서 2022년도 같은 경우는 배당락 때부터 나온 매도 보세요. 기관 쪽에 상당히 강하게 나왔죠. 그다음에 2021년도 같은 경우도 보면은 매도가 그때 어마어마하게 쏟아졌습니다. 금융투자 쪽에서 매도를 막 퍼부으면서 그때 이제 매도가 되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2020년 같은 경우도 1월에 매도 나온 거 보세요. 그러니까 보통 1월에 기관들이 매도를 좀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워낙 또 연말에 많이 살았기 때문에 그게 매도로 바뀌면서 시장이 올라가기 쉽지 않다라고 투자들이 판단을 했고, 그런 판단을 이용을 해서 이제 하락 게임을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선물 세력들이 있었고, 이런 것들이 좀 시장을 끌어내리는 그런 역할을 좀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종별 요인인데, 오늘 제약업종이 되게 많이 빠졌잖아요. 제약주가 많이 올랐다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제약주 빠진 거는 금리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금리 내려가기 시작할 때 뭐 제약이라든가 이런 쪽에 수급이 넘어갈 수도 있다 그런 이제 언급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시면 제약주가 올라가기 시작한 게 11월 전후부터잖아요. 근데 미국의 국채금리가 빠지기 시작한 시점하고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금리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국채금리가 제약주가 올라간 건데 최근에 금리가 올라왔잖아요. 올라오면서 이러다가 금리가 더 이상 안 빠지나 보다라고 하니까 일단 한번 쉬어야 되나 또는 팔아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게 자극이 된 거죠. 그래서 좀 금리 상승에 그동안에 이제 대장주 노릇을 했던 제약주가 빠진 거, 요게 요인이 됐고, 또 하나는 이제 자동차주가 최근에 좀 빠졌는데 물론 이제 연초 프로그램 매도가 주로 이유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또 하나는 제가 아침 방송에서 소개할까 하다 말았던 뉴스 중에 뭐가 있었냐면 최근에 이제 미국의 자동차 판매량이 안 늘거나 오히려 좀 줄어들 것 같다라는 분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유를 보니까 그 미국 자동차 할부금융 금리가 10%고 자동차 대당 단가가 48,000달러 정도 된대요. 그래서 가격은 비싸졌고 그런 비싸진 가격에 할부로 사야 되는데 금리는 높아졌고 그러니까 부담이 되게 커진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자동차 판매량이 좀 주춤할 수도 있다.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우려 이런 것들이 좀 겹치면서 자동차주들 이런 어떤 대형주들의 어떤 스토리들이 하나하나씩 이제 만들어지면서 이것도 또 시장의 어떤 발목을 잡은 그런 이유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수급에서는 근데 제가 뭐 딱 봐도 기관 때문에 빠진 거잖아요. 외국인들 안 팔았거든요. 외국인들이 팔아서 빠진 게 아니라 기관이 되게 많이 팔아서 빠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수급이 돌아오거나 아니면 충분히 소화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외국인, 근데 이틀 동안 지금 2조 원 팔았으니까 금융투자가 지난달 4월에, 12월에 5조 샀거든요. 5조 사서 지금 그 중에 그 3조 한 5천억 정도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보면 다 나올 수도 있지만 절반 정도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페이스로 나가면 다음 주 정도면은 관련 매물이 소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사주고 있지만 기관들이 워낙 많이 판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 중요한 거는 그러면 삼성전자 어떻게 하고 있지? 봤더니 다행히도 삼성전자 계속 사고 있고, 제가 이제 그 수급 3대장이 반도체, 자동차, 인터넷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카카오가 좀 매도 쪽에 가 있긴 하지만 삼성전자, 네이버, 기아 아직도 중심은 잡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좀 추세가 끝났다. 이거보다는 좀 쉬어간다 이런 쪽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기관은 오늘 뭐 금융투자가 매도를 워낙 많이 한 날이니까 시가총액 순서대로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다음에 이제 뭐 방산주라든가 이런 것들 좀 최근 들어서 좀 열심히 매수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있는 게 있고, 코스닥 쪽에서는 에코프로를 외국인들이 매수했고, 반도체 쪽 매도가 좀 많이, 그러니까 반도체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좀 반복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어떤 움직임들이 있었고, 그 외에는 이렇게 업종별 특징이 딱히 있다 이렇게 보면 어렵고요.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LNF 최근에 강한데 LNF 매수하고 에코프로비엠은 매도하고 에코프로도 매도하고 좀 골라서 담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 외에는 뭐 업종 내에서 반도체 조금, 제약바이오 조금 해서 이제 골라서 담는 그런 움직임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시장을 좀 요약해 보면 돌아가면서 애플과 테슬라가 한 방씩 맞았거든요. 예, 애플은 뭐 바클레이즈 보고서 가지고 핑계로 맞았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JP모건인가요? JP모건에서 130달러대 목표 주가 제시한 보고서 때문에 두들겨 맞았잖아요. 근데 사실 재료 대비 낙폭이 너무 컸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이걸 팔고 뭐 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미국에서 제약주가 강했죠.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넘어간 수급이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애플과 테슬라에서 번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엔비디아가 막 4%씩 빠진다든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때려서 간다라는 거는 이제 FOMC 전까지는 시장 안 올리겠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구도. 다음에 이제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이 발언들 오늘 잘 보면 그러니까 미국에서 나쁘게 해석할 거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굳이 나쁜 것만 골라서 반영시켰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시장에서 연준 인사들 발언을 좀 민감하게 볼 가능성도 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 시점이라 삼성전자 수급이 일관성을 보이게 된다라는 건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게 일관성이 있다면 이번은 그냥 매물 소화하고 재차 올라간다라는 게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꿋꿋하게 버텨주는 그런 그림이 나와주는 게 좋죠. 그리고 오늘은 뭐 철강금속, 2차전지 이런 종목군들이 선별적으로 올라간 게 특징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자막을 실수를 했는데 이거를 제가 지워야겠네요. 근데 하여간 이게 뭐냐면 그 산타랠리, 예, 그러니까 산타랠리 실패 사례, 예, 실패 사례인데 이게 뭐냐면 산타랠리는 마지막 5거래일 첫 2거래일입니다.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그 기간에 하락한 날을 봤더니 이제 1월 동안에 올라갈 확률이 40%밖에 안 됐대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이번 달에 눈치를 볼 거다라는 식의 어떤 확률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1분기부터는 또 올라가긴 하는데 어쨌든 1월은 지지고 볶고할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제 뭐 이 통계가 이제 압도적인 게 아니라 40% 정도이기 때문에 또 이제 뭐 하기 나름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미국에 많이 오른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미국도 그렇고 이제 코스닥도 지금 막 9주 올랐잖아요. 이번 주 10주 연속 올라가다가 지금 꺾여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는 분위기보다는 아마 주고받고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일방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하락이 됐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올라간 거 조금 숨고르게 하면서 변동성, 치고받고 하면서 변동성이 나오는 구간이니까 또 이런 거 이용해서 이제 좋은 종목군들도 담는 그런 계기로 삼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PPL 하나만 잠시만 좀 하면, 예, 여기 보시면 고릴라 리서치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리서치라는 이름 붙인 거는 여러 가지 분석 데이터 이런 것들을 많이 올리고 싶어서 그런 거고, 여기에 이제 증시 분석 데이터라는 이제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열심히 제가 여러분한테 방송 중에 올려드리는 이런 차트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기에 열심히 올려놨으니까 이거 별의별 거 다 있어요. 미국도 여러 가지 패턴, 우리나라 지수 관련된 이야기들, 종목 관련된 이야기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가입도 여기 가입 안내해 보시면 이제 하루에 1,300원꼴로 가입을 하고, 이 처음에 가입하신 분들 이후에 올려진 인상돼도 1기 때 그대로 혜택 드리는 이 식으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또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기 다음 주까지만 PPL 간혹 한 번씩 하겠습니다. 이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그럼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